아씨, 어떡하지? 아, 이따 앞에 거는 이따 설명하자. 자, 그 빛의 질이랑 그다음 봐봐. 여기 인공 빛은 여기 보시면 have effect니 뭐야? 뭐뭐에 영향을 끼치다. 똑같은 영향을 끼치는 것 같지 않습니다. 기분에. 자, 뭐한 햇빛이 그러는 것과 똑같은 영향을 끼치지 않습니다. has 뒤에 뭐 생략? 햇빛이 기분에 영향을 끼치는 것보다. 요게 생략이 됐어요. 아이고, 아, 자, 잠깐만. 아, 다시. have가 빠졌네. 아, 아니, 맞다, 맞다, 맞다. 맞다, 맞아, 맞아. 맞아. 이게 영향을 끼치다. 맞아. 그래서 여기 has 별표. has만 남은 거죠. 맞아. 자, 그 다음에 우크라이나 이야기로 가겠습니다. 얘들아, 외부 지문은 무조건 내용 일치야. 내용 문제 겁나 많이 나와, 외부 지문에서. 알겠지? 그래서 무조건 해석 잘 다 돼야 돼. 해석 안 되면 물어봐라. 해석이 제일 중요한 거야. 내용 다 외우고. 자, 내용은 각자 알아서 하시고 어휘랑 문법만 찍어줄게. 여기 봐봐. 아, 요거 수업 시간 안 했다. 요 단락의 제목 나올 수 있거든요. 요 단락의 제목은 이거야. 러시아가 주장하는 우크라이나 침략의 이유인데 이유가 뭐야? 우크라이나가 자꾸 나토에 가입하려고 했기 때문이죠. 그걸 위협으로 본 거죠. 물론 영어로 나올 거야, 영어로. 이거 영어로 잘 찾아봐. 자, 문법. 자, 여기 보시면 이 문장 볼게요. 우크라이나는 나토 회원국이 아닙니다. 하지만 약속 받은 겁니다. 수동태야. 2008년도에 봐봐. that 이하라고 약속 받은 거야. that 이하를, 이게 목적어입니다. 그래서 that은 접속사입니다. 바보같이 앞에 2008년 시간이 있으니까 when 안 됩니다. 관계부사 아닙니다. 접속사입니다. that 이하를 약속받은 거야. 자, that 이하 봐봐. 그것이 미래에 나토에 합류하도록 허락되어질 것을 약속받은 거지. it이 우크라이나지. 우크라이나가 허락받는 겁니다. 여기도 수동태야. 잘 보셔야 돼. 자, 그 다음에 여기로 가자.
푸틴은요, 말해집니다. To have pp 뭐야? 완료형 분사구문이야. 뭐뭐 했었던 거야. anger가 화나게 하다야. 수동태니까 화났었던 것으로 말해집니다. 한 번 더. 화났었던 것으로 말해집니다야. 외우세요. 그 다음에 여기로 가겠습니다. 푸틴은 말했습니다. 자, 왜 ing야? that이 접속사, 접, 주, 동. 요게 주어고요. 요게 동사입니다. 주어 자리에 동사가 오면 ing가 붙지, 동명사. 선생님, 우크라이나가 주어 아니에요? 이거는 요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라 그랬어. 우크라이나가 나토에 가입하는 것은 이게 주어야. 어떤 행위? 이거 수업 시간에 표시 안 했어. hostile, 적대 행위다 라고 말했어. 이게 바로 이거야. 우크라이나의 침략 이후야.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 자, 첫 번째 문장 보시면요. 2013년 11월에 그 젤렌스키 전 대통령이다. 지금 대통령 알지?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뉴스 보지? 젤렌스키 전 대통령이 야누코비치야. 얘는 친러시아 성향이야. 젤렌스키는 친서방이고. 자, 야누코비치는요, 합의를 suspend 알아도 중단했죠. 어떤 합의였죠? 얘는 친서방, 아니, 친러시아다. 자, 우슈쿠마 have pp 가정법 과거 완료입니다. 뭐뭐 했었을 것이다. 그 국가를 EU에 더 가까이 가져갔을 거라는 합의를 중단시켰어. 무슨 말이야? 이 사람은 유럽이랑 계약 깨고 러시아랑 짝짝꿍한 거야. 알겠지? 근데 러시아랑 짝짝꿍 했더니 우크라이나 사람들이 빡 돌아가지고, 우크라이나 사람들은 러시아 별로 안 좋아하거든. 빡 돌아가지고 시위했어. 그래서 이 사람 쫓겨난 거야. 그 다음에 된 사람이 젤렌스키야. 그러니까 러시아가 어떻게 생각해? 어? 감히 우리랑 친한 대통령을 니네가 몰아내? 그리고 이제 미국이랑 짝짝꿍해? 빡 돌아서 침략한 거야. 알겠지? 자, 그래서 푸틴은 누구를 지지했어? Separatist. 이거 알아도 분리주의자를 지지했어. 분리주의자. 분리주의자가 뭐니? 그 우크라이나 안에 사는 친러시아 사람들이야. 주로 도네츠크랑 루한스크에 있죠. 요새 맨날 그 마리우폴 전투하잖아. 도네츠크 찾으려고 마지막 대공세 하잖아.
자, 이제 모의고사로 가죠. 모의고사 다시. 주제 뭐니? 얘들아, 첫 단어 딱 보는 순간 주제 기억나야 돼. 딱 보고 이거 주제가 뭐였지? 그러면 내일 시험 망한 거야. 첫 단어 딱 보자마자 아, 이거 그 지문 딱 기억이 나야 돼요. 자, 주제문 보세요. 당신 인생의 모든 향상은 뭐로 시작돼? 당신의 mental pictures, 마음속 그림의 향상으로 시작이 돼. 내용 기억나지? 그래서 어떤 내용이 나와? 불행한 사람들한테, 야, 불행한 사람들은 항상 뭐만 생각해? 부정적인 것만 생각해. 행복한 사람들은 긍정적인 것만 생각해. 내용 기억나지? 자, 이거 지칭 추론입니다. 수업 시간에 여기 밑줄 쳤었지? 자, 1번. 아, 이게 1번이구나. 아이, 뭐야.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이야. 자, 일단 5번까지만 보자. 얘들아, 1, 2, 3, 4, 5 중에서 가리키는 것이 다른 하나는 몇 번? 5번이야. 1, 2, 3, 4는 행복한 사람들인데 5번만 얘 뭐니? 별표. 졸지 마. 지금 졸면 내일 10점 날아가는 거야. 아, 그러니까 좀 잠을 자라고. 낮에 공부하라고. 낮에 휴대폰 보지 말고. 자, 뭐야 이거. 이거 되게 중요해. 이거야 이거. 얘들아, 앞에 action steps 아니야. Steps 아니야. 그들이 원하고, 아니 되고 하고 가지기 원하는 것들. 이거야 이거. 겁나 중요하다. 그 다음에 6번, 7번, 8번 중에서 다른 건 몇 번? 얘들아, 6번, 7번은 행복한 사람들이고 8번입니다. 8번은 뭐죠? 뭐가 실현돼? 꿈들이야. 5번, 8번 잘 보셔야 돼. 자, 7번으로 가죠. 무슨 내용이야? 우리는 사람들이 많이 가는 식당에 간다. 무슨 심리? 군중심리야, 군중심리. 자, 군중행동. Herd behavior. Herd, 무리. 뭐로 바꿀 수 있어? 뭐 그룹, crowd.
얘들아, 군중심리 이거 기억나? 대세 편승 효과, bandwagon 효과 기억나요? Bandwagon 효과가 대세 편승 효과야. 뭔 말인지 알지? 특히 10대에서 강하잖아. 애들이 뭐 하면은 그냥 따라하잖아. 별 생각도 안 하고. 애들이 많이 담배 피면 나도 담배 피고, 애들이 공부 안 하고 PC방 가면 나도 PC방 가고. 자, 그 다음에 8번으로 간다. 자, 요거 내용 일치고요. 아, 잠깐만. 자, 요거 내용 일치고요. 주제가 뭐니? 나이테는 뭐를 말해줄 수 있어? What the weather was like. 날씨를 말해줄 수 있죠? 자, 요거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9번 갑니다. 9번. 얘들아, 단어는 뭐에 따라 의미가 달라져? 뭐에 따라 의미가 달라져? 첫 번째, users. 사용자랑 두 번째, circumstance. 상황에 따라 내용이 달라져. 두 가지 기억해야 돼. 사용자와 상황이야. 자, 그 다음 plogging으로 가죠. 이것도 뭐 내용이고요. 외부 지문에서 내용 문제 겁나 많이 나올 거야. 물론 보기가 영어로. 잘 맞춰. 최소 세네 문제 나와. 자, 여기 11에서 중요한 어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 문장 봐봐. 하지만 코로나의 발발로 플로깅 운동은 못했어. Falter, falter, 주춤했다. 그 다음 문장 보세요. 하지만 플로깅에 대한 관심은 최근에 증가하고 있어. 왜냐하면 플라스틱 쓰레기는 환경 오염의 주된 culprit, 뭐야, culprit, 주범으로 생각되어지기 때문에. 또 그 다음 문장. 사회적 거리두기는 contribute가 뭐니? 뭐뭐에 기여하다. 눈에 띄는 플라스틱 쓰레기의 증가에 기여했어. 그 다음 이 문장 보세요. 얘들아, but 이 문장 찾아봐. 하지만 그것은 concerning, 걱정시키고 있어. 그것이 뭐죠? That 이하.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That 이하가 우려된다 그 말이야. 이게 ing야. That 이하가 걱정시키는 거야. 자, that 이하 보시면 plogging은 뭐로 변할 수 있는 거야?
빈칸 채우기죠. Marketing tactic. 마케팅 전술로 바뀔 수 있다는 것이 우려돼. 그래서 뭐 그런 얘기 나오잖아. 어떤 CEO가 쓰레기 주우러 가죽 신발 신고 가. 그게 전부 마케팅 전술 아니야. 기억나지? 자, 9번, 여기 9번 문장, 이 문장 봐. 나는 얘들아, mean 다음에 to가 오면 의도하다고, ing가 오면 의미하다야. 여긴 to야. 나는 의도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의도를 undermine, 깎아 내리는 것을 의도하지 않습니다. 무슨 말이야? 그들의 의도를 깎아 내릴 의도는 없다. Undermine, weaken, 알지? weaken, 유의어. 그 다음, 하지만 그것은 중요하죠. Compatible, compatible, 양립 가능한. Plogging의 명분과 양립 가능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중요한 어휘가 많이 나오고요. 스모그 얘기로 가겠습니다. 스모그로 반지 만들어서 주는 거. 자, 이것도 내용 일치고요. 스모그에서는요, 뭐 특별히 중요한 문법은 없습니다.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자, skimboarding으로 가겠습니다. Skimboarding. 여기 볼래? 여기 요거 별표 안 쳤어, 수업 시간에. 자, be taught입니다. 자, 이 문장 보자. 실제로 몇몇 간단한 물리학 수업이 있습니다. 얘들아, 여기서 가르칠 수업이야, 배울 수업이야? 배울 수업이지. 그래서 teach의 수동태 be taught입니다. 그 다음 여기로 가서 얘들아, 내용 잘 기억해. 스킴보드 탈 때 그들이 내모는 물이 많으면 많을수록 속도는 느려지는 거야. 자, 그래서 여기 보세요. 그 다음 문장. 인간의 힘은 단지 그 보드를 아주 멀리까지 갈 수 있게 하기 때문에 스킴보드의 목표는 에너지를 뭐 하는 거죠? Conserve, 보존하는 거죠. 자, 여기 마지막 문장 보겠습니다. 그래서 스킴보드는 완벽하게 작동합니다. 깊은 물이야, 얕은 물이야? Shallow야, 얕은 물에서. 왜? 내모는 물이 적기 때문에. 자, 그 다음 이 부분에서 이거 수업 시간에 표시 안 했을 거야. 여기서 this가 이 앞문장 전체거든요. 문사 별표야, 이 문장.
얘들아, 그 모의고사 지문 말고 이거 외부 지문은 쌤이 자료를 모의고사보다 많이 안 줬잖아. 아, 모의고사 오늘 문제 줄게. 모의고사보다 많이 안 줬잖아. 그래서 좀 다른 것보다 모의고사보다 좀 꼼꼼히 보셔야 돼. 이건 쌤이 자료를 그렇게 많이 안 줬잖아. 아, 물론 문제 만드는 것도 겁나 힘들었어. 자, 그 다음에 여기서 pumping으로 하자, pumping. 스킴보드. 요거만 기억해. 모멘텀이 뭐니? 모멘텀. 추진력이죠? 자, 스킴보드 끝! 아, 하나 더 있구나. Well, 이거 어제 한 거. Well versed가 뭐죠? 정통한이었죠? 어제 한 거는 기억나지? 자, 어제 한 거는 그냥 별표만 불러줄게. 여기 피할 수 없는 이고요. 그 다음에 어제 한 거 이거 기억나? The key to의 to는 전치사 to ing고요. Failure to의 to는 부정사기 때문에 뒤에 동사 원형. 어제 했죠? 자, 어제 모의고사 3개 하고 끝내자. 이거 주제가 뭐였죠? Say 법칙의 뭐와 뭐니? Definition, 정의와 errors, 오류였죠. 이 단어가 제일 중요했지. 저축은 뭐다? Leakage, 누수, 누출이다. 자, 19번. 얘들아, 어떤 문제에 대한 답을 스스로 찾으면 기억에 오래 남는다. 그래서 요 제목 해석 시작. Self-serving이 장기 기억에 미치는 긍정적 영향이었죠. 이거 문법 중요하다 그랬지. Discuss 앞에 and 있으니까 평행 구조. 뭐랑 맞춘 거야? Break랑 맞춘 거라 그랬어. 저기 asks에 맞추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요 단어가 제일 중요했어. 스스로 문제 답을 찾아내면 그 개념이 stick with, 옆에 머물러 있어. Stick, 남아있다, 머물러 있다. 마지막.
제목, 얘들아, 황금률은 어떤 상황? 다문화 상황에서는 어떤 결과를 가져오죠? 부정적인 해도 되고 이거 해도 돼. unintended, 의도되지 않은 결과를 가져옵니다. 잠깐만. 의도되지 않은 결과 두 가지가 뭐죠? 첫 번째, 내 문화가 네 문화보다 더 나아 라는 좌절시키는 상황. 자문화 우월주의야. 자문화 우월주의. 이게 첫 번째. 두 번째가 뭐죠? Miscommunication. 의사소통의 오류. 이게 부정적인 결과 두 개였어. 끝! 이제 나머지는 니네 몫이고 스토리부터 빨리 하고 줘. 오늘 할 거 많아.